자, 그리고 오늘 권지연 기자가 오늘 저 공항에 좀 다녀왔다면서요.
아, 지금까지도 머리가 혼미합니다, 지금.
지금 아까 들어오면서 완전히 사색이 돼서 들어왔.
네, 제가 지금 뭔 정신으로 지금 여기 앉아있는지 모르겠는데.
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오늘 입국을 했나 봐요.
<laughs> 네.
외국인이.
아, 이 모스탄이라는 사람인데 여러분은 아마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가짜뉴스 된 사람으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모스탄. 네. 네.
입에 담기도 어려운 좀 이상한 가짜뉴스, 흉측한 가짜뉴스를 막 내고.
아니, 이 사람이 근데 누구길래 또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그렇게 가짜뉴스를 만듭니까?
네.
외국인 같은데, 얼굴은 또 보면 한국 사람 같아요.
네.
동양인 같은데, 또 이름은 모스탄.
국제형사 사법대사 전, 예. 모스탄.
이름이 모스탄이에요.
네. 이게 트럼프 대통령 일기 때 이제 인사로 저는 알고 있고요.
네.
네. 이 지난번에 왜 선거 때 한국의 선거는 지금 중국이 개입한 부정선거가 확실하다 이러면서 자기들이 감시하겠다고 막 왔잖아요.
네네.
그분들이기도 하고 박지원 변호사가 얼마 전에 미국에 가가지고 또 거기서 막 토론회 열고 막 그랬는데 거기서 함께한 또 그런 인물입니다.
아, 네.
네.
이름이 좀 특이한데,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게 트럼프 행정부, 트럼프의 그 백악관, 미 국무부 사이트에 모스탄의 프로필이 나와 있긴 해요.
네. 네.
이 사람은 전 미국 국무부 국제형사사법대사. 그래서 모스탄 대사라는 말이 이 대사라는 이것 때문에 이제 이름이 지어진 것 같고, 트럼프가 지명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주요 업무는 집단 학살이나 인도에 관한 범죄, 전쟁 범죄 등 대규모 인권 침해에 대한 예방 대응 책임 추구 정책을 총괄한다 이렇게 돼 있고, 뭐 현재 리버티 대학의 뭐 행정대학원 센터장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멀쩡한 사람 같은데, 하여튼 가짜 뉴스의 하여튼 달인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저런 이력들을 내세우면서 이런 사람마저도 부정선거라고 하지 않냐 이렇게 힘을 실는 거고, 네, 이번에 한국에 방한한 거는 아마 그 한 단체와 또 은평제일교회라고요.
네.
그 심하보 목사가 초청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목사가 계신.
네, 심하보 목사는 누구냐면 그 전광훈과 함께하다가 결별한 쪽이에요.
네. 네. 아, 전광훈 안 좋아하는 사람이군요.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안 좋아하죠. 그래서 이분들이 좀 이게 상황이 웃기게 꼬였는데요. 심지어 저를 많이 응원하셨어요.
오히려.
네.
네.
<laughs> 그런데 또 이렇게 사실 그렇다고 해서 이분들이 사상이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네, 이분들을 초청하고 또 이런, 네.
네. 예, 탄핵 정국에서 그 극우 기독교 그 극우 세력들이 전광훈 또 세이브 코리아 이렇게 이제 나눠서 경쟁을 했어. 한쪽은 여의도, 한쪽은 광화문으로 갈렸는데 결국 대선 패배 이후에 이제 극우 보수 세력들의 주도권은 이쪽 세이브 코리아 있는 이쪽 기독교 쪽으로 조금 기우는 것 같죠?
그러니까 그때는 딱 투톱으로 이제 경쟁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사실 전광훈과 결별한 사람들이 다 세이브 코리아 쪽에 붙었었어요.
네.
그런데 지금 모양새는 손현보 목사도 약간 뒤로 빠져있는 모양새고 오히려 전한길이 앞으로 치고 나오고 그리고 거기를 중심으로 저희가 그때 보도했었던 트루스 코리아
음. 음. 음.
네.
음.
거기를 허브로 해서 다 연결돼 있거든요, 거의 다.
음. 네.
네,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어쨌든 극우 세력들의 이합 집산이 이루어지고 있고, 전광훈은 이제 새로운 이 극우 주도 세력들의 약간 소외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좀
네.
뭐 그래도 여기도 보니까 전광훈 씨의 그 지지 단톡방에도 오늘 여기 온다고 뭐 자기들끼리도 뭐 이렇게 돌린 것
보였습니다.
네.
같고, 뭐 여기 자유일보 기자도 오고, 뭐 그렇게 뭐 좀 이렇게
네. 음. 예.
자.
간접적으로는 연결이 돼서 이렇게 활동하는 모습인데 약간 중심축이 좀 달라졌죠.
네.
근데 이 사람이 그 국내 이제 오늘 입국을 해서 서울대에서 지금 강연한다고 지금 공지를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일정이 계속 빼곡하게 차 있어요. 근데 일단 내일은 서울대학교에서 강연을 한다고 하고요. 네. 서울대학교에서 그런데 원래 하려던 홀이 이제 대여가 안 돼서 이제 광장에서 하겠다라고 이제 하는 거고요.
네, 이거 이제 서울대에서 특강을 불허했군요.
네. 네.
부정선거 음모를 퍼뜨린 사람이라고 해서.
부정선거뿐만이 아니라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뭐 거의, 네.
네. 가짜뉴스.
좀 입에 담을 수 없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또 가짜뉴스를 냈고, 그래서
네.
네.
또 규탄 집회가 또 내일 또 하루 종일 거의 오후 시간에 열립니다.
네, 서울대 호암교수회관에서 있군요.
네. 오후 3시부터 7시까지. 네.
네. 아무튼 지난 그 윤석열 내란은 지금 윤석열이 지금 구속돼 있는데도 후유증은 지금 계속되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전광훈, 손현보 뭐 이런 전환길 가지고는 뭔가 이 새로운 이 보수 세력들의 재결집에 이제 한계가 있다고 보고, 예, 뭔가 좀 새로운 인물을 지금 띄우는 것 같아요. 예, 모스탄, 특히 이게 이제 모스탄은 극우 세력들 이 성조기를 거의 절대적으로 숭배하는 그런 극우 세력들한테 상당히 어필하는 또 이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저희가 볼 때는 황교안이 굉장히 잊혀진 인물이고 무슨 뭐 힘이 있어 싶잖아요.
네.
지금 뒤에서 움직이는 사람 중에 제가 볼 때는 황교안을 빼놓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황교안이 이제 총리를 했었고 하기 때문에
네, 최근에 또 당을 새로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자원봉사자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당을 또 만들었어요. 아, 쉬지 않는군요.
네, 예, 쉬지 않고 있습니다.
쉬지 않고 열심히.
어떻게 저도 한번 신청을 해볼까 하는데요.
네.
<laughs> 가짜뉴스 색출 뭐 이런 거 그러면은 여러분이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황교안 씨가.
자, 그리고 오늘 그 모스탄이 입국하는 현장을 오늘 이제 권지연 기자가 다녀왔는데 여기 지금 자유일보에서 뭐
본인들이 이제 자유일보 기자가 왔었고, 제가 오늘 좀 당황스러웠다니까요.
네.
오늘 심지어 주옥순 씨도 저한테 반갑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이분들이 작전을 바꿨나.
네.
자유일보 기자도 저한테 <laughs> 명함을 주고 가고.
네.
근데 자유일보도 오늘 생중계를 했죠. 여기 지금 사실 자유일보를 보여드리려는 것보다는 여기 있는 여성분.
아, 여기.
이분이
네. 이거 누구예요?
정부영 씨.
아,
네. 트루스코리아.
트루스코리아.
네네네.
네. 확실히 트루스코리아가 이제 새로운 허브로 부상을 하고 있군요. 극우 보수 세력들의.
네네. 그리고 이 앞쪽에는 잘 아시는 이명규 변호사, 이하상으로 개명했잖아요.
아,
네.
그분도 와서 계속 구호 외치고 그런 모습 볼 수 있었고요.
네.
장재현 씨도 만났습니다, 여기서. 네.
부정선거.
제 전화를 지금 받고 있지 않은데 현장에서 딱 만나고 알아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말을 잘 많이 안 하고 이제 아끼시더라고요.
그럼 뭐 공항 현장, 권지연 기자 오늘 현장 취재했던 영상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네.
뼈가 아프나 살이 아프나? 살이 아프나.
인천국제공항.
네.
네. 방금 보신 분이 이명규
방금 이명기
이명규.
변호사.
네.
변호사죠.
네. 그래서 자기들끼리 계속 싸워요.
이명기 변호사는 원래 전광훈 쪽 아니었어요?
이명규 변호사요? 근데 윤석열의 또 동기이기도 하고, 네, 그쪽 변호사잖아요. 네.
저기 지지자들끼리 저렇게 지지자들이 이제 취재 기자를 쫓아내는군요.
네.
저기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어떤 사람을 찍어서 이 사람 중국인이야 라고 해서 막 사진 지우개 하고 쫓아내기도 하고요.
어느,
기자들이 보이면 기자들을 또 저렇게 쫓아냅니다.
이 사람은 어느 방송사인가요?
네.
어느 언론사인가요?
그건 JTBC 여기자인데, 네, 이거 한번 잘 보십시오.
모르죠. JTBC 기자? 네.
여기자가 이렇게 서 있었거든요.
네.
아주 놀라운 장면을 보시게 됩니다.
아, 손가락질을 하는군요.
손가락으로 가르칩니다.
그리고 여기는 잘 안 들리는데 욕설도 막 하고요.
아, 기자라고?
네. 그런데 침을 뱉었습니다.
아,
와.
침을 뱉었군요.
이거는 JTBC 기자분 연락 오시면 저희가 영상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네.
얼굴이 지금 찍혔죠? 아, 모스탄에 들어오는군요.
네. 이게 지금 영웅입니까?
네. 저게 윤석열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모스탄 입국 장면.
네.
그래서 이 현장에서 이분들이요, USA 외치고 윤석열 외치고 이재명 구속 외치고 그리고 애국가를 4절까지 부릅니다.
음, 음, 음.
보통 애국가 부를 때 가슴이 웅장해지거든요.
네.
근데 애국가를 이렇게 4절까지 부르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가슴이 이렇게까지 답답해져 보기는 처음이었습니다. <laughs> 네, 속 터져가지고 아주 그냥.
속 터지죠. 네.
<laughs>
예.
참, 아까 침 뱉는 사람은 진짜 꼭, 처벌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저한테도 여기 계신 분들이 사실 제 오늘 그 약간 위장술이 약간 머리 좀 헝클어져서 가고 <laughs> 이런 거였는데, 다른 분들은 이제 못 알아보지만 몇 분 거기 이제 그 심하보 목사 사모도 저를 알고, 뭐 주옥순 씨도 있고, 뭐 자유일보 기자도 있고, 근데 굉장히 나이스하고 점잖게 저를 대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분들이 이제는 점잖게 하기로 작전을 바꿨나 보구나. 아, 그나마 다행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음,
근데 아, 자기들끼리 계속 싸우고 누군가를 표적 삼아서 막 욕설하고 막 그 거의 뭐라고 해야 되죠?
음,
중간에 한 명을 두고 몰아세우고, 예.
이재명. 음,
그리고 기자를 향해서 어마어마한, 네, 공격을 가하고.
음, 음,
근데 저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이제 날벼락을 맞은 거잖아요. 그 윤석열이 그 계엄 버튼을 갑자기 누르면서 임기가 3년도 채우지도 못하고 지금 낙마를 한 상태잖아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보수 정권을 이렇게 조기에 탄핵으로 이제 넘겨준 건데, 이 상실감에서 이분들이 헤어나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지난 대선은 또 부정선거였다.
네.
이 부정선거 외에는 사실은 이 상실감을 사실 달래줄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이 부정선거를 현실화시켜서 이재명을 이제 강제로 이제 끌어낼 수 있는 힘을 가진 건 유일하게 미국밖에 없기 때문에 마치 이 모스탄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런 자신들 극우 세력들에게 있어서는 이 부정선거론을 통해서 이재명을 끌어낼 수 있는 그런 구세주처럼. 예, 그런데 결국 이런 이 모스탄을 이제 국내에 이제 그 들여와서 이걸 정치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이제 이 주체 세력이나 주도 세력들이 명확하게 지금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자기들끼리 저렇게 지금 치고받고 지금 혼란을 겪고 있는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